Fx를 살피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지금 분모가 보면 그냥 3x라고. 근데 얘를 살려주면 분자가 세제곱이 되는 바람에 무한대가 되어야 되는데 2가 나왔다는 얘기는 x세제곱이 사라질 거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fx를 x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 3x랑 비교를 해서 2가 나와줘야 되니까 플러스 6x라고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지, 그치? 그리고 상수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. 자, 요거를 우리가 빨리 찾는 게 연습이 되어줘야지. 그래야지만 요렇게 쓰고 만약에 x세제곱을 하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고 치면 얘가 지워지고 뭐야, 상수는 뭐야, 분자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따질 때 얘는 우리가 아주 미미한 숫자니까 0으로 간다 치고 약분해서 2라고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지. 그래서 fx를 이제 x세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a라고 잡을 수 있었다 이거지. 근데 여기 limit x가 0으로 가는 fx는 0으로 가면 이렇게 a만 남는데 얘가 마이너스 7이 되어줘야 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. 그래서 fx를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고. x세제곱 6x 마이너스 7. 그리고 질문이 뭐야? f2가 뭐냐 라고 묻고 있잖아. 그럼 2 들어가면 8, 2 들어가면 12, 마이너스 7 하면 13 이렇게 되겠네요.